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최준구의 중구난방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서민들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어떤 분을 모실까 생각을 하다가 직접 장사를 하시는 분을 모셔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사벌 지역에서 장사를 하시는 분이세요. 어, 소사벌 상가 번영회장을 맡고 계시는 임용필 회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임용필 회장님은 소사벌 지역이 들어설 때부터 상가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을 참 많이 하셨던 분이세요. 상가 번영회장으로서 어, 주차장 문제, 도로 문제, 환경 문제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챙기면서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오셨고, 시와 시의회 그리고 시장님들까지도 수차례 만나면서 협의를 해왔기 때문에 소사벌 지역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이해도가 높은 분이기 때문에 한번 오늘 뵙고 실질적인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니 뭐 내 가게도 모르면서 뭐 안다고 그냥. 아유. <laughs> 무슨 아 차량이 이렇게 다 해야 되는구나 이게.
네, 세상이 좋아져갖고.
세상이 좋아져.
음, 장사는 잘 되셔요?
아유 최악이 최악. 경기가 뭐 되는 게 있어 다 안 되는 거 아니야. 사십칠 년 만에 인생 살면서 이런 경기는 처음 봤어. 또 윤창화법인가 그거 있어갖고 또 음주단속을 하니까 또 그렇고 오십이 시간 또 근로 근무 그 시간 때문에 또 사람들이 일찍 들어가 버리고 매출이 거진 뭐 오십 퍼센트 잘렸다고 봐야죠.
아, 나?
전체적인 분위기가.
근데 소사벌 지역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잘 되잖아요. 다른 데 송탄 쪽 같은 경우에는 소사벌 지역 부러워지던데 다 들어간다고?
전에는 이제 한 업소가 우리가 한 오백 개 업소가 있었는데 지금은 천 개 업소가 넘거든. 입점할 수 있는 그 상가가 많기 때문에 한 천오백 개 이상 되니까 거기서 또 인구 영입을 안 되고 찢어먹기를 하다 보니까
음. 아,
이제 그림만 좋게 보이는 거고 사람이 기본적으로 그냥 몰리는 데만 몰려버리고 아예 장사가 안 되는데 아예 없어져 버리고
그나마 소사벌도 지금 스타필드가 들어서거나 고덕 신도시 상가 지역이 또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네요.
그러면 아예 우리는 전멸이지 마지 그냥. 그래서 지금 일본이
어, 근데 스타필드가 쇼핑 중심이잖아요.
음.
또 약간 영향이 좀 다를 것 같긴 해, 상가 권역이.
근데 이제 다른다고 했는데 지금 센트럴돔 거기 지금 새로 입점했는데 거기가 그 지금 사백사십 개 점포인데 스타필드로 인해서 지금 아, 아예 점포가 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아,
왜냐면 그쪽에서 시장에 쇼핑몰이 다 사-, 상승이 돼갖고 거기 들어가면 일반 뭐 가족이 한번 들어가면 여섯 시간 동안 뭐 모든 걸 즐, 즐길거리가 되는데, 여기 센트럴은 문 하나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니까 이점을 이쪽으로 안 하고 내년 구월에 그쪽에 생기니까 이제 그쪽으로 가려고 지금 방침을 세우는 거예요.
아, 분양은 다 됐는데 입점을 안 하는구나.
그렇지. 분양은 됐는데 입점을 안 하는 거지. 예. 분양은 완판이 된 거예요, 저게 다.
아, 뭐, 뭐 그러니까 상가를 비싸게 내놔서 뭐 안 들어오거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 스타필드로 다 쏠려 들어갈 거기 때문에.
예. 끝난 거예요. 그렇죠. 그 스타필드로 인해서. 예. 첫 번째가 스타필드, 두 번째가 주차난. 점포가 이제 뭐 사백사십 개인데 지금 주차 대수는 사백이십 개, 이십 개밖에 안 되니까.
음,
입주 전주들이 한, 한 대씩 되고 뭐 직원들도 계시는데 그렇게 두 명씩 하면은 팔백 대가 최하 팔백 대 정도 된다 그러면 너무 적은 주차장이라 이거지.
음, 음.
평택시에서도 어떻게 이제 그 고뇌를 좀 지켜보려고 했는데도 땅이 없으니까 지금.
번영회장 하시면서 주차 문제 관련돼서도 되게 노력 많이 하셨잖아요.
음. 우리가 일반 이제 사설 주차장 이렇게 해서 협약을 맺어갖고 시간당 그 삼천 원씩 되는 주차비가 너무 비싸다.
음,
그래서 천 원씩 될 수 있게끔 그런 걸 하고, 또 손님들이 오셔갖고 식사하시나 커피를 드시나 하시면 그 가게에 가시면 이천 두 시간은 우리 이제 뭐 시장들이 두 시간은 무료로 해드리고, 그 이후에 이제 다른 가게 점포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이제 이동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또 다른 점포에 가면 거기서 또 두 시간 무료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방침을 세웠는데, 그렇지.
음, 음, 음. 계속 소사벌 안에서 어, 일을 상가를 다닐 수 있도록.
예. 우리 이제 상인, 상인회, 상인회 회원들 자체에서는.
그러면 상인회 회원분들이 아니신 분들도 계시겠네요.
그렇죠. 아니, 아닌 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지하 주차장, 본인 주차장들이 있으시니까 사설이 필요가 없다 이제 판단을 하시니까 안 쓰시는 건데, 그래도 턱없이 이제 부족한 거지, 지금.
음, 음, 음. 지금 몇 개라고요, 상가가?
상가, 상가가 지금, 예, 빈 상가까지 해서 천오백 개, 천오백 정도 생각.
상- 소사벌 지역. 천오백 개 정도. 주차 문제, 이런 문제는 물론 시민분들이 차를 많이 가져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지구 계획할 때부터 조금 골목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작게 설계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엘에이치에서 워낙에 설계가 잘못됐던 부분이고, 진짜 뭐 자기네가 팔아먹고 날라버린 상황이고, 그거를 다시 계획을 다시 한 지금 시장님하고 또 여러 부장님들하고 의논해서 전체적인 도시계획을 다시 새롭게 한번 해보자라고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 네, 십일월, 십일월 초까지는 나오신다고 했고, 그에 대한 또 우리 그 생태공원 이쪽에 그 지하에다가 지하 주차장을 해서 지상으로 해서 일, 이 층을 파갖고, 그렇게 해서 이제 주차장을 새롭게 이제 저쪽에 소사벌에 보면 엘에이치 홍보관이라고 있었는데 임시 주차장으로 지금 쓰고 있고, 그래서 처음에는 한 백 대 정도가량 한 군데 그 옆에 엘에이치도 하나 썼는데, 홍보관은 이제 이번에 다 지금 철거를 했고, 지금 약 팔십 대 정도 시에서 공급해서 임시 주차장을 쓰고 있고, 그래서 이제 생태공원이 안 되면 지상, 지하, 지하 주차장이 안 될 것 같으면 이제 그 엘에이치 홍보관에다가 한 삼, 사 층 정도 가량 올려서 한 사오백 대 가량 그 주차장을 쓰려고, 빨리 돼야 또 상권이 다 죽고 나서 하면 또 필요가 없는 거고, 현재 좀 빨리 추진 좀 했으면 좋겠는데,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 시부터 딱지를 이제 안 끊고 허용을 해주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열 시까지 했었거든.
음, 음. 아, 하고 계세요? 음, 네네. 네, 있어요. 아, 또 있었어요. 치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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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아, 올려서. 그쵸. 네. 음.
그래서 경기 불안이니까 내가 또 상가 평택시 을지구의 또 연합회 회장이기 때문에 연합회 회장님들하고 이제 회의한 결과 지금 경기 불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여섯 시부터 유예 좀 해주셔라.
네. 음. 아, 네. 네. 음.
여덟 시는 너무 일찍 일찍 들어가니까 또 차 대고 식사하기도 뭐하고 다 외지를 받는 거예요.
네.
지금 안성 이쪽으로, 어, 원곡 쪽이나 이쪽으로 다 주차하기 좋-, 좋으신 데로 가지.
음.
그 복잡한데 안 들어오신다고. 처음이야 뭐 다들 뭐 고객들이 그냥 궁금한 상황이고 호기심에 이제 오셨는데 매번 딱지 끊으니까 누가 거기 오냐고.
음. 음. 음.
딱지는 하루에 두 번, 세 번 끊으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상권은 자꾸 죽어가고 그런 혼란이 좀 심했던 거죠, 계속.
음. 실제로 이 사업 하시는데 최저임금 문제 이런 게 영향을 미쳐요?
그렇지. 왜 그러냐면 십이 시간 실시를 안 했을 때는 저희 점주들도 마찬가지고 뭐 고객들도 마찬가지고 좀 유난하게 다 들어갔었는데 오십이 시간 근무 때문에 아주 저희가 집중 타격을 보고 있는 거예요, 소상공인들이.
네, 네. 쌍용 같은 경우에는 잔업도 있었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법적으로 규제가 되다 보니까 또 일하시는 분들도 임금을 올려줘야 되는 문제라 사람들을 많이 안 쓰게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음, 안 쓰고 이제 본인들이 점주들이 그냥 일, 일 사업자라 갖고 직접 해주지 뭐 한 명 쓰면은 뭐 인건비가 이백 이상 나가는데 이백에다가 세를 뭐 사오백씩 주고 그러면 거진 천만 원인데 어떻게 그거를 감당을 못 하는 거예요, 지금.
직접, 직접. 음,
이 불경기에.
음,
난리 난리다. 지금 한 명이라도 잘 된다는 분이 없으니까.
겉에서 보기에는 되게 화려한데요, 소사벌이.
음, 그러니까 굶어서 이제 완전히 터질 지경이지, 현재. 시에서도 적극적으로 뭐 해주려고 하지만, 그래서 그 시에서는 뭐 주차난 이런 것만 해주지, 또 일자리 창출가나 이런 데서 해서 이제 우리 소상공인들 해서 해줘야 될 상황인데, 그런 걸 시에서 전혀 협조를 안 해주셔서 이번에도 뭐 행사라든가 소상공인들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좀 세워야 되는데 전혀 뭐 그런 거는 뭐 생각지도 않고 계시니까 이번에 그 도에다 의뢰를 해서 도에서 또 한 이천백만 원 정도 해갖고 그 예산을 늘려줘갖고 이제 행사라도 하고 지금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데, 콘서트에 우리 소사 문화촌 살리기 콘서트를 했는데 그런 걸 갖다가 저희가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어떤 문제들, 예를 들면 버스킹 공연 뭐 하셨다고. 음, 네네.
왜?
그런 것들 꾸준하게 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오 년, 그렇지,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지금 처음 시작을 했는데, 우리가 이제 사 주가량 한 달 내내 이제 그 주말 금요일마다 했는데, 고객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왜 이런 걸 안 했냐. 그래서, 어, 이런 것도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좀 해줘라.
아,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뭐, 시에서 뭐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걸 도움이 없으시니까 이제 도에서도 이제 내년에는 좀 예산을 더 해주겠다.
음,
이런 말씀 나오시는데, 뭐, 시에서 해줘야 될 것 같아.
음,
도에서 해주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부족한 부분이 많은 거예요. 이제 뭐, 통복천 같은 경우는 또, 저 재래시장 같은 경우는 연에 뭐 몇 억씩 이렇게 가지고 그런다.
네.
그런 불평이 많으신 거지.
다른 지역에도 마찬가지고 왜 재래시장만 평택시냐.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것도 저희가 이제 또 가서 의견 제시를 했더니 거기는 이제 번영회 자체가 아니고 상인회니까, 상인회니까 또 상인회가 구성이 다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에서는 그쪽에서는 이제 행사나 모든 거를 주관하고 예산이나 이런 것도 다 해갖고 해줄 수 있는 방안이 있는데 저희 번영회는 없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적극적으로
네, 음, 음, 음. 아, 대표성이 떨어진다, 뭐 이런, 음, 음,
그렇죠. 대표성이 떨어진다 이거죠. 번영회는 이제 소수의 단체의 그냥 모임이고 비영리 단체의 모임이고 상인회 자체는 이제 사단법인이고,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그거지.
음, 상인회는, 아, 그래요?
저희가 이제 회장 단위가 이제 연합회에서도 마찬가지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 상인회든 뭐든 다 평택시인데 그걸 왜 공급을 해갖고 다 그 지역마다의 그, 그 동네의 특성이 있는 건데 그걸 왜 못 도와주시냐 이런 불편함이 많으신 거지 다들.
그쵸.
예.
예산을 상징적으로 받을, 받아서 집행할 수 있는 기관이 없다고 하는 거는 행정에서 보기에 이제 문제가 생길 것 같으니까 안 하는 건데, 해야 될 일이라면, 이제, 그 상가 번, 활성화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도와줘야 될 문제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장사 잘 되게.
그래서 저, 예, 잘 되게 전체적으로 잘 되게.
예.
근데 지금 시장님 같은 경우는 뭐 항상 지금 이제 그 인구를 영입하기 위해서 좋으신 말씀이신데 이제 거리를 깨끗하게, 거리를 깨끗하게 위해서 외지에서 이제 뭐 삼성 뭐 삼성 직원들이나 뭐 지금 뭐 다들 여기 뭐 아시겠지만 인구가 이제 안 느는 부분이 거리가 지저분해서 안 들어온다, 오고 싶지 않다, 이러한 문제 때문에 이제 큰 틀에서 일을 보시는 건데 저희 같은 소상공인들은 답답한 거죠 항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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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으신 말씀이고 좋은 평택시를 위해서 하시는 건데 이제 소상공인들이 자꾸 진짜 뭐 바닥까지 지금 맺혀나갈 정도로가 진짜 어려운 이 경기인데 조금 좀 적극적으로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는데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이제 방침도 없고 가서 뭐 항상 뭐, 뭐 말씀도 하고 이렇게 논의를 하지만 뭐 크게 뭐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신다 보니까 저희 답답한 문제.
음, 음. 자주 이렇게 소통 자리는 있어요?
네, 저희가 이제 그 회의를 해갖고 그 비서실에 가서 저희가 이제 의견 제시해서 그 스케줄을, 스케줄을 해갖고 같이 이렇게 만나자고 해서 뭐 시장님 뵙는 거는 뭐, 예, 간혹 이제 한 삼 개월이나 뭐 육 개월이나 또 아니면 뭐 개인적인 저희 모임에서 있으면 그런 상황에서 뵙고 또 말씀드리고 그러는데 워낙에 바쁘시고 뭐 시장이 바쁘시니까 근데 저희 소상공인을 위해서 좀 적극적으로 신경을 써주시면 하는 그 다 바람이죠.
간혹 어, 되시는구나. 음, 음,
우리가.
음.
또 뭐 시장님이 해주셔야지 뭐 국회의원님들은 국회 가서 일 보셔야 되는데. <laughs>
<laughs>
음.
그렇죠. 먹고 사는 문제는 또 시장님이 하실 분야가 많죠.
그리고 특히 이제 소사벌은 영업이 더 안 되는 부분이 또 거리가 시장님도 아시다시피 이제 광고 문제가 광고 그 전단지 이런 게 많은데 이제 거기에 보면 우리 마사지나 그 불법 유흥주점이 있어요.
예. 아, 예. 예. 음. 네.
유흥주점에서 이제 그 성매매 알선을 하고, 예, 그래서 이제 예, 소사벌 안에서 그래서 거기에 이제 호객행위는 삐끼가 있어요.
아, 그래요? 소사벌 안에서? 아,
또 삐끼라는 그 양반들이 손님을 데리고 가면 한 명당 이만 원씩 주는 거야.
네네네. <laughs> 아,
마사지나 업소에서. 예, 그러면 그 양반들 데리고 가면 세 명을 데리고 가면 육만 원이라 그 사람들이 열 팀만 데리고 가면 하루 육십만 원씩 벌어요.
실제로,
실제로. 예. 시장님도 아셔. 그래갖고 그 전단지 작업을 다 했어요. 과태료 물고 다 하고 경찰 그 분들하고 동원해갖고 다 해갖고 거리를 깨끗하게 만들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전단지만 안 뿌릴 뿐이지 그 호객행위 삐끼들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연인들이나 가족들이 안 와요, 소사벌을.
음, 음, 음. 아, 약간 분위기가 좀 이상하구나.
음, 그렇지.
가족 단위로 이렇게 오- 오는 가족들이 많아야 문화가 조금 형성이 되고, 예, 그리고 그분들이 자주 오시는 분들이잖아요, 또.
음, 거리가 깨끗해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이제 남녀가 예를 들어서 저하고 집사람하고 같이 가면 나는 예를 들어서 담배 피라고 좀 앞에 가고 그러면 남자들이 이제 명함을 주면서 야외 명함을 주면서 이제 이런 데가 있다 그러면 옆에서 딸이 뭐냐고 보면은 이제 그런 거리 때문에 그런 소사벌로 가지 말자 이런 의견들이 우리 업주 사장님들이나 이렇게 친구분들이나 뭐 선배 선후배들이 치고 말씀에 야 우리 와이프 뭐 우리, 우리 와이프 가지 말잔다 뭐 이런 식으로 거리 지저분하고 뭐 칠월 삼십일일 날 소장님하고 또 면담 간담회가 있었어요.
음. 아, <laughs>
그래갖고 내 말씀도 드렸지.
네.
근데 마사지는 다 없어졌어요. 지금 많이 없앴고 폐업을 시켜갖고 한 세 군데만 남았는데 유흥주점에서 이렇게 난리야.
아, 음,
그래서 유흥주점에서 이제 안에서 들어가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해줘갖고 그것도 이제 경찰 관계자들이 해주시는데 여섯 명밖에 여섯 분이밖에 아니 계시니까 인원이 모자라서 그것도 많이 못하고 삐끼라는 사람들은 자기는 딱지만 꽂고 이제 마르니까 그만 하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업주들을 이렇게 또 해서 과태료를 물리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식으로.
음, 음,
근데도 많이 부족한 거죠. 근데 사장님도 적극적으로 해주시려고 했는데 그런 이제 거리가 지저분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속내를 아는 거는 그런 상황 때문에도 거진 한 오십 퍼센트에서 예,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는 무조건 거리가 지저분해서 이제 안 오려고 그러는 입장도 있고.
음, 음,
첫 번째는 이제 주차난, 두 번째는 어, 그런 저기 삐끼 호객행위 때문에 예, 거리가 이제 문란해서 지저분해서 안 오고.
주차난, 음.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렇게 문화가 소비 중심의 문화만 많이 남는 것 같은.
예, 남들이 그 바깥에서 보실 때 그 시각적인 저기만 반짝반짝거리지 안에 들어오시면 답답한 게 많아요.
소사벌 지역에 상가하시는 분들 자체도 센트럴돔에 좀 기대를 걸으셨었을 것 같아요.
아, 많이 걸었죠. 예. 영업이 안 되셔도 저기 오픈만 하면 그래도 사람들이 영입이 되니까 직원 한 명만 따져도 이제 천 명 아니냐 쉽게.
사람들이 유입이 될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영업이 들어가면 고객들을 빼고 나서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해서 다
음, 뭐 약간 경쟁하는 가게들이 들어오더라도 일단 사람들이 많이 올 거니까.
그렇지. 그렇지. 일단 많이 올 거니까 똑같은 업종이라도 뭐 상관없다. 버틴 건데 지금 와서는 이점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일 층에도 보시면 상가가 많은 게 이유가 그거거든.
음, 음.
이제 아예 저기는 어? 스타필드 때문에 안 들어오는 거야. 이걸 다 아셨기 때문에 권리금을 포기하고 그냥 가시는 분들 있고, 평택시를 봤을 때는 스타필드라는 게 신세계가 그, 거기, 그렇죠.
평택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크죠.
거기뿐이 아니라 지금 이게 저희는 쓰나미가 밀려온다 생각을 하거든. 주변 상권은 뭐 다 주, 저, 다 죽어가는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게 좀 심각하더라고요. 네.
음, 하남이나 이런 쪽 보면,
네. 네. 요번에 얼마 전에 저 우리 일 차 시장주가 국장님하고 그쪽 신세계 측하고 세 분을 관계자들을 만나 뵙고 이제 회의를 한 두 시간 동안 했는데 결론이 없으시더라고.
네, 네,
그래서 그러면 하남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 주변에 상권이 죽어가는 상권을 어떻게 해주셨냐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 신세계 상품권, 네, 상품권 갖다 뭐 좀 해주시고 뭐 이러한 사항 대책은 뭐 크게 없다 그러고, 또 보니까 또 신세계에서 적극적으로 백 퍼센트 다 하는 게 아니고 외국 계열하고 이렇게 협의를 해서 오십 대 오십으로 들어가더만요, 저게 신세계가 지분이.
네. 아, 지분이
그래서 지분이 들어간 상태라
신세계가 독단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구나.
음, 없고, 예.
지금 소사벌이 화려해 보이지만 안에서는 많은 애로가 있고, 그 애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상가번영회 분들도 많이 노력을 하셨지만 이걸로 이제 극복하기에는 너무 큰 이제 위협들이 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음. 음. 그렇지.
스타필드도 그렇고 이제 고덕 신도시도 조만간 이제 또 들어서기 시작하고 있으니까.
활성화가 역세권 앞에만 해도 저렇게 해도 그쪽으로 많이 지금 상가가 열리면서 그쪽으로 많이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음,
소사벌 낫다 해갖고.
또 너무 번잡하고 그러면 다른 데 찾다가 거기가 괜찮으면 또 거기로 다니시는 거죠.
예. 그렇죠. 저희로서는 저희끼리 이제 번영회 자체 회원들하고 모여갖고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잖아요, 항상.
그러면 이 뭐 시도 그렇고 정치권도 그렇고 소사벌뿐만 아니라 평택시 전체적인 경제 활성화 위해서 상가 좀 장사가 좀 잘 되게 뭐를 좀 제안하고 싶은 거 있으셔요? 여- 음, 을적 지역 전체 회장도 맡고 계시니까.
근데, 예, 근데 경기도 경기고 지금은 또 내년에 대선도 마찬가지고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잘 뽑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전체적인 지금 흐름은 평택을지구나 갑지구나 마찬가지고 아시다시피 뭐 아파트도 많이 들어서고 상가도 많이 들어섰는데 인구가 좀 영입이 빨리 돼야 예, 좋아지지.
음, 음, 아,
뭐 저희가 음식을 잘한다고 문화를 뭐 이렇게 한다고 떠나서 일단은 저는, 네, 저는 대기업이 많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에서는 인구 영입이 좀 빨리 되셔야 이제 평택시가 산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도 그래서 뭐 문화축제고 이런 걸 많이 하고 이렇게 좀 사람을 영입시키고 이렇게 좀 좋게끔 하는 데는 적극적으로 이제 우리도 움직이려고 하는 상황인데, 다들 마찬가지지만 최악이라고 보잖아요, 지금 현재.
근본적인 문제. 음, 음, 네.
저도 마찬가지로 사십칠 년 만에 이런 경기는 처음 봤지만 너무너무 심각하고.
음. 주차장을 만들고 문화공연을 하고 이런 것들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렇게 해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어, 궁극적으로는 인구 유입이 빨리 어, 돼서 스타필드가 들어와도 충분히 이제 곳곳에 나누어서 상가를 이용할 수 있을 만큼의 인구가 빨리 늘어나는 것이 가장 큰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응. 그렇지. 예. 인구 유입이 빨리 돼야지. 그렇지, 인구가. 예. 이게 최우선적인 거지.
그래도 소장님이 노력을 많이 하셔서 그나마 깨끗해지고 그나마 주차난도 해결이 좀 <laughs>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
이 풍선, 에어풍선도 많고 여기 엄청 많은 것 같다.
그러니까요.
건축학에, 건축가에 또 우정식 팀장님이 애를 많이 쓰시죠. 직원분들 모시고 나와갖고 다 치우고 뭐 도로가에서 해주시고 그래갖고 시에서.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곳이니까 또 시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더 많이 단속을 해주시겠죠.
그렇죠. 네. 음. 고생하십니다, 운전씨. <laughs>
<laughs>
뭐 차를 한잔 하고 가실래요?
아이, 예? 차들기 힘들어.
<laughs> 아니 저기 또 바쁘신 시간이 갖고.
<laughs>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은 최준구의 중구난방 네 번째 시간으로 경제 문제를 다뤄보았는데요. 어, 소사벌 지역 상가 번영회장이신 임용필 회장님이 나와주셔서 평택 경제에 대해서 그리고 소사벌 지역의 경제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음, 소사벌 지역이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많은 고충이 있고 밖으로는 또 다른 위협들이 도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흡사 소사벌 지역의 지금 상황이 평택 경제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 상황을 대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임용필 회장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의 경제 상황이, 어, 소사벌 지역의 상황이 음식을 맛있게 만들고, 어, 서비스를 좋게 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인가, 보다 근본적인 문제 해결책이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임용필 회장은 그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평택의 빠른 인구 유입이 어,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어, 행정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평택 시민들의 목소리라고 생각을 하고 경청을 해 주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어, 옛말에 시기정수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정치의 가장 으뜸되는 목표이다, 목적이다라고, 어, 이야기가 있듯이 지금 일반 국민들이 중요시 생각하는 것은 여권의 문제, 야권의 문제 그런 것이 아니라 보수의 문제, 진보의 문제가 아니라 당장 우리 하루를 살아가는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경제 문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평화의 문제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보수 통합의 문제 어, 모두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될 다음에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네 번째 최준구의 중구난방 시간 진행해 봤는데요. 보다 다양한 주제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